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남녀칠세 부동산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부동산 약간 기본 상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, 그 부동산 계약을 하고 이십사 시간 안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냐? 어, 없습니다. 어, 없어요. 공사품은 이십사 시간이 있고, 또 전자상거래법에 칠 일, 어, 이거는 있는데, 어, 부동산은 없습니다. 그래서 꼼꼼하게 보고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론상 뭐 가계약금 걸지 마라, 계약금 걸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있는데 상관없어요. 다만 그 집이 내가 좋으면 다른 사람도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다른 분이 계약을 하게 되면 저는 그 집을 계약을 못 하는 거죠. 음. 그래서 어떤 분이 이론상 이십사 시간 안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게끔 특약을 넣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실무랑 안 맞는 거죠. 그 반대로 임대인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게끔 특약을 넣어줘야죠. 그쵸? 그러면 이십사 시간 안에 이 사람이 변심이 생겨서 계약을 해지하게 되면 임대인은 그 하루 동안 다른 사람한테 방을 못 보여줍니다. 반대로 이거 임대인한테 적용하게 되면 임대인이 어? 이 사람은 월세가 사십인데 지금 새로운 사람은 사십오로 준대. 그럼 임대인도 이십사 시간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건가요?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특약을 쓰면은 된다라고 말씀하신 분 있는데 현실성이랑 맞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항상 부동산 볼 때는 이론도 있고 그 다음에 실무도 많이 알아야 돼요. 예를 들어서 그 월세는 법에는 후불이 원칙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선불을 많이 받죠. 그 이유가 있죠. 그래서 이론과 실무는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부동산을 볼 때 꼼꼼하게 보고, 그 다음에 제가 권하는 거는, 어, 금액이 좀 크다, 또 내가 봐야 할 봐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가계약금으로 일부를 걸고, 그 다음에 집에 가서, 어, 꼼꼼히 한번 따져보고, 그 다음에 큰 금액 계약금을 걸지 안 걸지는 그 후에 판단해도 늦지 않습니다. 안 걸어도 상관없어요. 마음에 안 들면. 근데 마음에 든다, 괜찮다 그러면은 그 물건을 잡아두고 진행하는 게 실무상 맞고, 너무 처음부터 아, 저 계약금 십 퍼센트 준비해놨으니까 바로 계약금 걸까지 말고 약간 뒤로 빼서, 아, 제가 통장에 요게 지금 준비가 안 됐고 이 차 한도 걸려서 우선 오늘은 요것만 하고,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 뭐라 하겠어요? 당연히 임대인이 아, 그래요? 그럼 그것만 해요. 그럼 내가 다른 사-, 세입자한테는 방을 보여주지 않게, 않겠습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 시간을 벌 수 있으니까 내가 알아볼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부동산 말에도 너무 휘두르지 말고 또 내 상황에도 흔들리지 말고 그냥 그 방이 이 년이 되면 본인이 들어가는 거고 이 년이 안 되면 뭐 못 들어가는 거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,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좋은 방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, 주변 내용도 들어보고 또 나만의 기준이 서야만 어, 좋은 방 나왔을 때 놓치지 않고 이제 이렇게 계약을 할 수 있겠죠. 자, 오늘 간단한 내용이지만 그래도 어, 부동산을 계약하고 나서 이십사 시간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냐? 어, 그건 없다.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거에 관련된 해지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어, 이론과 실무의 차이에 대해서 어, 설명을 같이 또 드릴게요.